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하다 보면은 단타 치시죠? 근데 이제 단타를 할 때 보통 이제 많이 하는 방식이 장 초반에 수급이 많이 몰린 종목, 거래량이 터진 종목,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을 가지고서 갭이 띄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빠르게 들어가서 그 이상의 뭐 수익을 노리고 나온다, 이런 전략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잘 올라가가지고 수익이 나면은 기분 좋고, 뭐 수익도 만들어졌으니까는 그걸 가지고 계좌를 관리를 하든 아니면은 수익금을 쌓아가든 아주 좋은 일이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들어갔는데 내 맘대로 안 올라가고 조정을 받을 때, 그럴 때 이제 뭐 조정받는 상황에서 빠르게 손절치고 나온다, 이런 전략도 있지만 뭐 그렇게 하다 보면 몇 번만 해도 계좌가 이제 살살 녹는 그런 기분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바로 하지 않고 좀 이렇게 눌리는 그런 상황을 받다가 좀 물을 적당히 타서 다음 흐름을 보고서 익절을 하고 나온다, 혹은 손실 없이 보합권에서 이제 똔똔 치고 나온다, 뭐 이런 전략을 많이 세울 거예요. 그렇게 해서 물을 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계속 흘러내린다던가 힘없이 쭉 늘어지는 그런 상황을 종종 맞게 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뭐 이제 운 좋게 다시 튀어 올라서 뭐 탈출기 해주거나 수익 나면은 좋은 거지만, 그 이후의 흐름이 이제 예상치 않게 계속 흘러갈 때 그러면서 이제 주식이 꼬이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걸 이제 끊을 수가 없는 게, 요즘처럼 이제 하락장에서는 뭐라도 좀 해야 되는데 라는 답답함 때문에 이런 매매들을 종종이 시도를 하시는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이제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걸 잘 하면은 계좌 관리를 하는 데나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나 뭐 도움이 돼요. 그래서 관련된 팁도 많이 드리곤 했었는데, 오늘은 지금 말한 요 케이스에서 이제 단타 치려고 들어갔는데 내 맘대로 안 돼서 이제 물을 타게 된 그 상황, 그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좀 실수하고 있거나 좀 비합리적인 선택들을 하는 부분들이 보여서 이제 그 내용을 주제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팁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이거 아마 보시면은 많이 도움 될 겁니다. 나는 단타 자주 안 치는데요 하는 분한테도 도움되는 얘기 분명히 많이 있고요. 저는 단타 많이 치는데 그런 상황 종종 맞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분들께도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물론 단타뿐만이 아니라 매매를 하다 보면은 전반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얘기가 될 테니까는 끝까지 보시면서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럼 같이 보러 가실게요.
자, 하락장에서 굉장히 유용한 기술인데요. 한번 케이스를 보면서 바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덕우전자라는 종목이고요. 실제로 클럽에서도 공유됐었던 종목이고, 클럽의 사람들도 이 영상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안 되는 거를 된다고 말하지 못하고 되게 아닌 거를 좋은 것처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다는 거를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오늘 게 왜 좋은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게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지난 차트 갖고 얘기하는 거 누가 얘기 못하냐 막 그런 말씀 하시는데, 이게 지난 차트가 아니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는 겁니다. 클럽에서 어니스트님이 수많은 회원분들한테 이렇게 가이드를 주면서 시점을 공유를 했었고, 실제 케이스로 매매를 마무리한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 케이스로 오늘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를 하는 거고, 그러면서 이게 어떤 힘이 있는지, 어떻게 우리가 주식하는데 활용해 나갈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팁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잘 들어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네, 상승장에는 종목들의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더 쉽게 매매를 할 수 있겠지만 하락장에서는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종목들 파동이 줄어든단 말이죠. 이럴 때는 지지부진한 흐름에서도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럴 때 사용하면은 좋은 기술이 될 수 있을 거고요. 포커스 자체는 이렇게 되게 좀 봐도 변동성이 적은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유리해질지 요 포인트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싸게 사서 이런 데서 비싸게 팔면 좋지. 이거는 저도 이해를 합니다. 이해를 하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 다르게 이런 데서 새로운 상승을 시도하면서 살 수 있어요. 얼마나 많이 샀냐 이런 것들은 다 번외로 하고요. 새로운 공격을 위해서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상승장일 때는 이럴 때 실제로 결과적으로 그대로 쭉 치고 가는 경우도 많은데 요즘처럼 하락장 또는 횡보장, 시장 힘이 약할 때는 어때요? 이런 식으로 되게 늘어지는 지지부진한 흐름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 떨어지고 있을 때는 되게 명확한 게 보여요. 뭐냐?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나는 처음에 매수한 지 얼마 안 됐었으면은 비중이 작기 때문에 이 가격이 떨어지면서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기회다, 기회다 이러면서 여기서 물타기 속도를 굉장히 높입니다.
이게 이제 오전에 딱 시작을 했는데 여기 상황에서 슈팅이 크게 나왔고 갭상승을 해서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고 거래량이 붙어줬죠. 그래서 더 올라갈 것 같아서 이때 매수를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뭐 안 되면은 손절 라인 잡고 한다던가 아니면 떨어질 때 적당히 물 타가지고 평단 맞춰서 익절한다던가 그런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근데 이렇게 떨어지니까는 물을 계속 탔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이 요 지금 A에서 물을 잘 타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B 구간이라고 해볼게요. 좀 횡보하고 흐름이 무뎌지는, 더뎌지는 요 흐름에서는 상대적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매수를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그냥 상대적으로 뭐 별로 행동을 안 하는 사람들이, 매수를 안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무언가 조치를 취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런 마른 파동의 흐름에서 진짜로 종목을 잘 관리하고 싶으면은 이 B파트에서 매수를 훨씬 많이 해줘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이 얘기를 딱 듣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물을 많이 탔는데 그 다음에 안 좋으면 어떡해요? 일단 이런 걱정부터 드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계속 두려운 감정은 들 수 있을 거라고 충분히 이해해요. 하락한 흐름 자체가 만들어내는 두려움이니까. 근데 제가 이 상황을 일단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횡단보도가 있고요. 신호등이 있는데 나는 이미 과속을 하면서 쑥 달리고 있는데 신호등이 딱 노란불로 바뀐 거예요. 이미 과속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때 과속을 안 하고 있었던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그냥 브레이크 밟고 정지하면 되니까. 근데 여기서 이미 과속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노란불이야. 이때 애매하게 브레이크 밟으면은 사고 날 위험이 더 커진다. 이때는 이게 도덕적으로 맞다 틀리다, 법규적으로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좋든 싫든 사고를 피하기 위해서는 엑셀을 밟아서 치고 나가야 된다. 차라리 범칙금을 끊더라도. 그냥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요. 이게 투자에선 그래도 인명사고 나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서 엑셀을 밟아주는 게 이미 과속을 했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계속 하기만 하면은 당연히 뭔가 좋지 않은 건 맞잖아요. 좋지 않지만 애매하게 멈추는 것보다는 낫다인 거고요. 이게 정답이다 이런 뜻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기서 일단 지나가고 나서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는 거다. 그러면 투자에서 브레이크는 여기서 매수를 속도를 높였잖아요. 오히려 막 매수를 더 적극적으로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해주는 거예요. 매도를 해주게 되면은 조금 일부분의 마이너스 실현 손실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이 매도를 좀 더 많이 해주면서 비중을 조절을 하게 되면은 다시 이 종목이 기대 수익을 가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조정할 수 있다. 이게 좀 더딘 흐름에서 오히려 나는 속도를 높이면서 이거를 맞춰 나갈 때 좀 유리한 전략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계단식 하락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내가 잘 따라가면서 계속 기대 수익을 가지고 있게 되는 이런 기술이 될 수 있다. 이게 중요하고요. 중요한 거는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계단식 하락을 따라가게 되면 비중이 그냥 계속 높아지기만 하는데, 근데 제가 말한 거를 잘 사용하게 되면은 비중을 늘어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이때나 이때나 비중이 유지되면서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들으면은 좀 의구심이 드는 분들이 어떤 케이스일 것 같냐면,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면 결국에는 뭔가 부분 손절을 하면서 물량을 늘려나가는 것 같은데, 그럼 나중에 올라가서 이익을 낸다고 해도 여기서 내가 손절 내면서 받던 손실 금액이 어떻게 보면 상쇄가 되면서 이익금을 충분히 먹지 못하는 상황이 나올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럴 거면 차라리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렸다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손절하는 개념으로 이제 매도를 하면은 여기서 미리 손절하는 거 나중에 그냥 손실 보는 거랑 똑같지 않을까. 이게 조금만 올라가두면 그런 정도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 갑자기 급등을 하면은 나는 여기서 부분 손실을 안 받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경우가 더 유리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아무것도 안 하는 상태의 유리함은 이게 추가적으로 하락했을 때 나중에 또 물탈 수 있는 자금을 또 마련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 이런 좀 의구심을 가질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이거는 답변은 매우 쉽습니다. 여기서 물 타고 아무것도 안 했을 때 지금 이런 흐름을 만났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만 물 타고 가만히 있었던 사람은 수익권은 아닐 거예요. 약간 마이너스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약손절 정도죠. 조금 마이너스일 때 손절하는 정도의 매도는 가능하겠지만 지금 제가 말한 이야기대로 매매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플러스입니다. 확실한 플러스가 나옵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났었잖아요. 그거 다 계산하고도 확실한 플러스는 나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닌데 여기서 이제 그만큼의 뭐 계산이 돼 있고 그 정도의 물량 컨트롤을 하면서 관리를 했다면은 충분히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신 거죠.
네, 여기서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가 좀 뼈를 때리겠습니다. 본인 생각입니다. 할 줄 모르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는 해봤는데도 안 되던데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댓글에도 그런 댓글을 남기는 분들이 있고 생각을 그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잘못한 거죠, 본인이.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에서 뭐 쉽게 말하면 이거를 충분치 못하게 했다던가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서 너무 많은 물을 타가지고 이미 손쓰기 어려운 상황이 됐다던가, 그거야 이제 각자 상황이 다른데 결국엔 그 상황은 본인이 만든 거기 때문에 결국은 실력 문제로 또 회귀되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이게.
네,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냥 본인이 못한 거다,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황, 근데 여기서 추가 하락하게 되면은 여기서 매수 안 한 사람들이 더 유리한 거 아닐까요? 는 결국엔 비중 문제거든요. 예를 들면은 여기서 한 30% 비중이 있었는데 손 묶고 아무것도 안 했다라고 하게 되면 나는 30% 비중이니까 현금이 70% 있으니까 여기서 현금 사용할 수 있잖아요. 지만 여기서 30%에서 여기서 비중이 아무리 늘어나도 비중 다시 줄여주는 행동만 하게 되면은 똑같이 이렇게 내려갔었을 때 이 사람들도 동일한 비중으로 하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요? 본인 생각이에요. 됩니다. 초보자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게 생소하고 낯설 순 있지만 귀 열어주시고 이거를 좀 자기 걸로 만들 수 있게 잘 들어주시면은 굉장히 좋은 무기가 될 수 있거든요. 결론은 하락하더라도 여기서 손 묶었을 때랑 동일한 상황의 비중으로 만날 수 있다. 이거는 가능한 영역이니까 이걸 무조건 안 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시점에서 이제 여러 가지 궁금할 것 같긴 한데요. 왜 여기서 처음에 샀을까? 이거 굳이 이렇게 막 슈팅 많이 돼 있는, 갭 뜨고 막 이만큼 봉이 올라가 있는 이런 상태면 이거는 애초에 좀 잘못된 거 아니었을까? 이게 지금 실제 케이스라고 말씀하시니까는 이거 자체가 좀 이상한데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행동이 필요한 걸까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요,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는 선택인데, 이 상황이 분봉에서는 이렇게 보이지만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에서는 사실 그렇게 높은 상황은 아니에요.
이게 뭐 최고가다, 뭐 지금 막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다, 막 그런 것도 분명히 아니고, 현재 저기 이제 최근의 흐름에서 수급이 터지면서 어떻게 보면 일종의 박스를 만들어 놓은 그런 상태라서 충분히 핸들링이 가능하다고 판단을 한 거겠죠.
네, 그렇게 높은 상황도 아니었고, 그리고 최근에 시장을 고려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양극화 현상이 있거든요. 움직이는 애들과 움직이지 않는 종목들, 뭐 이런 차이 때문에 이 안에서 내가 공격을 선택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런 종목을 선택할 수도 있다. 그냥 이 정도, 이런 종목을 무조건 선택해야 된다, 이렇게만 받아들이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또 하나 궁금한 거는, 그렇다면 아까 일봉 모양 이런 비슷한 너무 많이 오르지 않은 그런 상황에 이렇게 수급이 있어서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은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을 찾은 다음에 나는 좀 더 현명하게 그렇다면 여기서 내가 열심히 한번 매수를 그냥 해보겠다. 매도 안 섞어도 되잖아요. 만약에 이런 상황에 비슷한 흐름의 종목만 찾으면 여기 잘 흘려보내고 여기서부터 이제 스타트 해가지고 첫 번째 매수를 이어서 가서 열심히 모으면은 뭔가 나한테 기회가 온다는 얘기처럼 들리네요? 이렇게 또 생각할 것 같아요.
그거는 너무 단순하게 접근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매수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올라가면은 수익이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수익성으로만 접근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나 오늘 단타 쳐서 수익 먹을 거야 뭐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딱 지금 제가 말한 요 흐름으로 질문을 하겠죠.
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기술의 포인트는 수익성보다는 당연히 수익에도 도움이 되죠. 근데 수익을 만들어 갈 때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윤활유 역할을 해주는 거라서 더 중요한 거는 여기서 단순히 수익을 만들어낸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높은 가치를 지닌 거는 자신이 이 균형을 조절하는 부분이거든요. 다르게 말하면은 여기서 매수만 한 사람이 여기서 매도하면은 수익은 더 나잖아요. 이거는 1차적으로 맞다. 하지만 투자를 하면서 진짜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여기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거를 섞어주면서 나한테 필요한 비중만을 남기면서 그거를 몰고 가서 수익을 만들고, 이걸 할 수 있게 되면은 왜 이 사람들이 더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는 거냐는 여기서 매수만 한 사람들은 여기서 매도가 어떻게 보면 기정사실이지만 여기서 매수 매도를 섞어서 내가 필요한 비중을 만든 사람들은 떨어져도 대응되죠. 그대로 흘러가도 계속 수익 우려먹을 수 있죠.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여기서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더 큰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이거를 활용해서 그 다음으로 끌고 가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가능하잖아요. 내가 펼칠 수 있는 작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너무너무 많아진다. 이게 내가 수익을 정말 조절하면서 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진짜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주식을 어떤 마음가짐으로 접근하느냐, 내가 이 매매를 하려 그럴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느냐가 결국에는 그 뒤에 펼쳐지는 경우의 수라던가 결과물들을 굉장히 다르게 만들어내는 건데, 이게 대표적인 케이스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이거 들어보니까는 왠지 이런 거 매수, 매도 이런 거 안 섞어도 여기서 매수만 잘하면 나 수익 낼 수 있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이런 거 하기 싫은데? 못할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하는 것도 못할 것 같은데? 나는 좋은 상황에서 최적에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물어보는 거인 경우가 되게 많죠. 그래서 나는 이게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라고 물어보는 거고, 심지어 이렇게 물어보면 다행인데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좋아 보이는 걸 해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해서 잘 뭐 물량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이런 하락 흐름을 맞으면 그럼 뭐 하냐는 거죠. 그럼 이런 사람들은 여기서 결과적으로 올랐으니까는 먹었다고 이제 본인이 그렇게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떨어지면은 그때부터는 아까 말했던 거 똑같이 해야 돼요, 사실은. 근데 그거 하기 싫어서 이걸로 시작한 거잖아요. 그거 하기 싫은 사람이 이렇게 떨어질 때 그걸 다시 이제 싫었던 그걸 할 수 있을까? 나는 못한다고 생각했던 걸 갑자기 잘할 수 있게 될까? 그게 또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서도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고 단순하게 여기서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흐름에서 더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 더 좋은 기회를 어떻게 내가 요리해서 만들어 먹느냐, 이런 거를 생각해 보면 이거 하나만 무기로 갖고 있는 그런 셈이거든요. 그건 불가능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미 다 팔아치웠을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그래서 이제 그런 좀 입체적인 부분, 어떤 관점으로 주식을 처음 시작하느냐, 매매를 시작하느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차이점, 이거를 좀 설명을 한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오늘 이야기에서 제가 중요한 기술들이 아무래도 분봉 안에서 이뤄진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일봉 대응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또는 일봉 대응만 하고 싶습니다. 이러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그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일단 다른 사람들은 총 들고 싸우는데 일봉만 보고서 대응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칼 들고 싸우는 거다. 일단 이해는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도 그러면 일봉만 대응할 때 칼싸움 잘하는 거 좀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일단 칼싸움을 잘하기 위해서, 즉 일봉만 대응을 잘하기 위해서는 최초의 시작점을 이런 것들을 최대한 좀 피한다. 첫 번째 팁이 될 수 있고요. 부득이 만약에 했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물타기를 일단 조심해야 된다. 손을 잘 묶어야죠. 분봉 대응이 아니니까 나는 분봉 대응 못하는데요 했는데 분봉에서 하락 나온다고 가격 떨어진다고 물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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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람들은 그건 아니에요. 그건 진짜 모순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 많아요. 직장 생활을 하시니까는 막 능동적으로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와 이제 좋은 종목의 타이밍을 골라가지고 분봉 대응하면서 내가 매매를 능동적으로 하는 거는 그건 불가능한데, 물 타는 거는 이제 틈나는 대로 슥슥슥 보면서 가격 보면서 아이 떨어졌네, 좀 매수 주문 넣어야지, 아, 떨어졌네, 매수 주문 넣어야지, 그러면서 이제 분봉 대응은 아닌데 이상하게 분봉 보는 것처럼 물 타고는 있거든요.
네, 화장실 갔는데 가격이 떨어졌네, 물 타야지 이거죠. 이거 그냥 본인은 칼 들고서 뛰어 들어갔는데 적군은 분명히 총을 들고 있는데 내가 뛰어 들어갔을 때 적군은 총알이 딱 떨어지기를 바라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만큼 무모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동은 무조건 교정해주는 게 좋고요. 일봉 대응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손을 묶으면서 대응해라. 일봉 대응할 거면은 진짜로 분봉에서 가격 연연하지 말고 일봉 보면서 천천히 여기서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장중 흐름 좀 날려줄 거 날려주면서 장 끝날 때쯤에 매수해야 되면 하고 아니면 말고 이렇게 좀 흘려주면서 매매를 최소화시켜라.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일봉 대응하는 사람들은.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말했던 것처럼 이런 상황에서의 뭔가 수급이 있고 뭔가 좀 변동성이 있어 보이는 이런 상황들을 다 놓치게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놓치게 되는 거죠. 그게 어쩔 수 없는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칼밖에 없고 칼싸움만 해야 된다라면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칼싸움을 잘하게 하는 거고, 근데 남들은 총 들고 싸우고 있는 게 현실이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분들은 현실적으로 솔직히 선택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칼 들고서 싸울 건지 아니면은 나도 총을 좀 구비해 둘 건지. 방법은 본인도 힘들겠지만 분봉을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그렇게 하든가, 그게 어려우면은 솔직히 분봉을 대신 봐주는 사람이든 공간이든 이런 걸 이용하는 것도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냥 더 직접적으로 얘기하게 되면은 그런 회원분들이 저희 클럽에 많이 있습니다. 제가 대신 봐드릴 수 있고요. 이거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영역이니까 진짜 필요하다라고 하게 되면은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이제 저희 클럽 회원분들이 되게 많은데 거기 대부분이 직장인 분들이죠. 직장인 아니면 주부 이런 이제 일반적인 인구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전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거의 전업에 가까운 환경을 갖춰놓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뭐 2교대 3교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되게 다양하거든요. 근데 이제 클럽의 공식 매매는 그러면 클럽 하는 분들이 다 직장인이니까 직장인에 맞춰서만 종목 선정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만 매매가 나가는 건 아니거든요. 공식 매매는 정말 빠른 수급 활용한 빠른 매매들도 막 있어요. 이제 그런 거를 그럼 어떻게 하지? 이제 의문이 드실 텐데, 어니스트님이 다 그런 모니터링을 하고 그에 맞춰서 매수 매도를 이제 하라고 하면 그냥 그것만 따라가면 되는 거라서, 직장인분들이 환경이 안 되지만 마치 본인이 하는 것처럼 그걸 따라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공식 매매 말고도 이제 오늘 같은 이런 케이스는 개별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게 가이드를 드리는 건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본인의 부족한 환경을 보완하면서 할 수 있게 저희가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는 게 포인트죠. 그러니까는 나는 원래는 분봉 대응에 매매는 못하는 건데, 근데 클럽에 오니까는 그게 가능해지네 라는 그런 변화가 생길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네, 칼싸움과 총싸움 비유를 해드렸는데 일봉 대응과 분봉 대응, 일봉 대응만으로도 매매를 할 수 있고 그거에 대한 팁은 얼마든지 드릴 수 있다. 하지만 그게 분봉까지 섬세하게 대응하는 거를 이기게 해주세요 라고 하게 되면 그건 욕심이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일봉 대응밖에 못하는 사람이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분봉 대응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더 현실적이고 현명할 것 같다. 이 이야기에는 저는 타협의 여지는 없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영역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 환경이 그런 거지 다른 사람들은 분봉 대응하고 있는 게 현실이니까요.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저는 일봉 대응만을 해야겠습니다라고 하게 되면은 일봉 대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조금 최대한 매매를 줄여라. 줄이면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이고 내 주변에 뭐 단타 친다고 하는 애들 나 그냥 종가 베팅하고 그냥 일봉 보면서 매매하는 나보다 못하더라. 뭐 다 분봉 보면서 매매한다고 해서 잘하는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포장을 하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실제로 그런 분들이 많으니까. 근데 그거는 이제 분봉 보면서 이상하게 하는 케이스를 가지고 말을 하니까 그런 거지, 올바로 할 수 있게 되면은 분명히 유리합니다. 이거는 진짜 분명히 유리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제 장중에 이런 걸 하잖아요. 이 방송을 찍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장중에 이 방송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이 제 개인 매매에 있어서 많은 부분 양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거를 다 보고 있고 거기서 뭔가를 캐치해서 내가 기존 보유 종목을 관리한다던가 신규 종목을 매매를 한다 그러면 저한테 더 많은 기회도 있고 더 섬세한 관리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저 스스로도 그걸 알면서도 이렇게 내려놓고 이 방송을 하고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수준에 올라가면은 분명히 그거는 유리한 겁니다. 그래서 그 유리함을 그렇게 막 이상한 핑계 대면서 버리지 말아라. 되도록이면 좀 갖추도록 노력을 해봐라. 그리고 만약에 그 유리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상하게 해가지고 <laughs> 오히려 더 자살골을 넣고 있다면 그거는 그거대로 문제니 좀 교정을 하시라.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네, 마지막 얘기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제 오늘 얘기했던 거 가볍게 정리하고 포인트 짚어주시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볼까요?
네, 그러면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과정에서도 내가 어떤 식으로 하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유리하게 바꿀 수 있으니 분봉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곳에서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방법도 존재한다는 걸 꼭 익혀주시고요. 그리고 이미 앞서서 과속을 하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차라리 한 번 더 과감하게 매수를 하면서 잘 빼내주는 거를 고민해 보시면 도움이 된다. 그리고 이런 상황을 모니터링하지 못하는 일봉만 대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자신이 분봉 대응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봐라. 요 정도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네, 뭐 저희가 이제 오늘 케이스 같은 경우에서는 실제 케이스예요. 정확하게 이제 클럽에서 했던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같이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회원분들이 보실 때는 좀 아쉬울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클럽 회원분들께는 이 관련된 것도 훨씬 더 자세하게 피드백을 해드리고, 이거 하다가 이제 잘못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닙니까? 잘하려고 했는데 혼자 좀 삐끗해가지고 여기서 마무리 못하고 그런 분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도 나중에 이제 계속해서 AS 개념으로 도움을 드리면서 잡아드리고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혼자 열심히 해서 주식 잘할 수도 있겠죠. 근데 굳이 그래야 되나? 저는 좀 모르겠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최대한 본인에게 유익한 것들을 여기저기서 많이 끌어와서, 유익한 줄 알았는데 아닌 거 말고 유익한 것들로 끌어와서 본인의 그 환경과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셔야 돼요. 그래야 비로소 이제 좀 길이 보이는 것 같아요, 주식이. 저도 10년을 넘게 했지만 앞에 이제 수많은 기간을 그렇게 날려봤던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조언을 드리는 거고, 이런 진심을 담아서 저희가 유튜브도 하고 있고 클럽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뭐 클럽 한다 그러면 되게 색안경 끼고 보시는데 저희는 떳떳합니다. 정말 정말 떳떳해요. 많은 거 정말 도움드리고 있으니까는 어렵다, 좀 같이 해보고 싶다 생각 좀 드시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오세요. 도움 많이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하고 있는 클럽은 또 이렇게 끝내면 궁금해 하시니까 어떻게 가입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주식빌드업 공유카페로 검색을 하시면 여기 맨 위에 저희가 또 이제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요거를 눌러서 입장을 해주시고요. 요 자리에 회원가입 버튼이 있는 거 아시죠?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뭐 모바일로도 가능해요. 회원가입 하시고 전체글 보기를 누르시면 맨 위에 필독이라고 되어 있는 공지 있죠? 요 공지만 보시면 됩니다. 일단 요 공지 보시고 한번 좀 읽어보세요. 저희가 어떤 취지로 운영을 하고 있고 몇 명, 뭐 회비, 뭐 이런 것들 다 궁금하신 것들 있잖아요. 그거 다 설명을 영상이랑 글로 해놨습니다. 쫙 보신 다음에 요 아래 보시면은 가입 신청서 작성하기 링크 있어요. 요거 눌러서요, 팝업창 하나 뜨면서 신청서 작성하는 게 나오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인적사항 적어주시면 저희 쪽에서 연락드리고, 그리고 추가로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도 저희가 또 따로 별도로 안내를 드리면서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쓴 글이긴 한데 회원분들이 여기다가 쓴 후기글 같은 것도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요. 저희 쪽은 이거를 이제 5년 넘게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제 잘 관리해 나가면서 회원분들 최대한 많이 도움드릴 수 있도록 꾸준하게 해나갈 테니까는 믿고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좀 나중에 해야지, 좀 물린 거 풀면 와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린 거 그렇게 혼자 풀어낼 수 있으면 저희 쪽에 안 오셔도 돼요. 혼자 잘할 수 있으면 오시지 마세요. 근데 그게 안 돼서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 고민이 되는 거 알고 있거든요. 가장 고민되는 그 지금이 가장 적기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음에 또 유튜브로도 좋은 영상으로 팁을 계속 드릴게요. 유튜브도 구독 알람 해두시고 주위에도 저희 하고 있는 유튜브나 이 클럽 알려주시면서 주식 문화 올바로 바로잡는데 같이 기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